이 시간 옆에서 함께 예배하고 계시는 남편분들 또 아버지들을 향해서, 자녀들을 향해서 한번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Happy Father's Day. 예, 아버지의 날을 축하드리며 오늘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분들, 우리 어머니들, 우리 아버지들 많이 외롭습니다. 아버지들 잘 챙겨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또 아버지들은 믿음의, 또 집안의 가장일 뿐만 아니라 믿음의 가장으로서 집안에서 믿음의 본이 되시는 우리 아버지들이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들린 사람들을 고치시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여성들의 고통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여성들의 아픔과 상처, 질병을 치료하시는 이야기가 성경에는 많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 계실 때에 12년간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혈루증은 간혹 혈우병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혈액이 응고되지 못해서 피가 한번 나면 계속 흘러나오는, 피가 멎지 않고 계속 나오는 병을 말합니다. 단순히 하지만 이 피가 응고되지 못해서 생기는 병이라기보다는요, 이 여성의 몸과 관련된 병이라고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 번역에는 예전에 우리 개신교도 천주교하고 같이 성경책을 우리 통일하자 해서 이 공동 번역이라는 성경책을 내놨었는데요. 이 공동 번역에서 보면 하혈증으로 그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26절을 보니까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으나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을 찾아가서 치료를 받았지만 아무런 효력이 없었고 재산은 또 없어지고 상태는 더 악화되어 갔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남자 의사를 만날 때마다 자신의 몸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도 수치스러웠을 것입니다. 135년 전에 복음이 조선 땅에 처음 들어가면서 의료 선교사들도 함께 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첫 번째 선교사님이셨던 감리교회 아펜젤러 선교사님, 장로교회 언더우드 선교사님과 함께 조선에 오셨던 의료 선교사님이 계신데 바로 스크랜튼 선교사님이라는 분이십니다. 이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이분의 어머니 되시는 스크랜튼 대부인이라고 하는데 스크랜튼 여사께서 이화학당을 시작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하지만 선교 초기에는 이 남자 의료 선교사밖에 없어서 몸을 남자들에게 보일 수 없었던 조선의 여성들은 제대로 된 치료를 잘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감리교 해외 여선교회에서는, 해외 선교부에서는 여성 의료 선교사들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고 많은 여성 의료 선교사들을 조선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 중에 로제타 홀이라는 의료 선교사님이 계셨는데요. 이 로제타 선교사님에 의해서 길러진 조선 최초의 여성 의사가 바로 박에스더입니다. 여러분들 몇 차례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죠. 우리가 살고 있는 볼티모어에서 120여 년 전에 공부를 했던, 의료 공부를, 의학 공부를 했던 분이신데요. 바로 이 여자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길러진 조선 여성으로서는 첫 번째 의사가 되신 분이셨습니다. 그 남편이 우리 시크리티 블루버드 이 천주교회 건너편에 있는 공동묘지에 묻혀 계신 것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이 살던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입니다. 2000년 전이니까 여성 의사가 있을 리가 없고 남성 의사를 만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다는 것이 힘겨웠을 것입니다. 또한 12년 동안 피를 흘렸으니까 그녀의 지금 건강 상태는, 마음의 상태는 아마 최악이었을 겁니다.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몸은 말라 죽기 직전이었을 것이고 더 이상 의지할 곳도 없었을 것이고 긴병에 구제 없다고 하듯이 처음에는 돌봐주다가 가족들도 돌봐주지 않았을 겁니다. 온전한 가정을 또 꾸릴 수도 없었습니다. 가정과 사회에서 완전히 버림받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피 속에 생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17장 11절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라고 율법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레위기 17장 14절에 보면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자는 끊어지리라 라고 율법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유대인들도 수많은 유대인들이 피가 들어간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한국식으로 얘기하자면 이 선짓국이나 이 순댓국 같은 동물의 피가 들어간 음식은 먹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 피를 옛날부터 영양분으로 생각해 왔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자라서 저희 집 앞마당이나 또 저희 동네에서, 시골 동네에서 돼지 잡는 걸 그렇게 오랫동안 예전에 어렸을 때 많이 보고 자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돼지 잡는 거 아마 보신 어르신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아직 숨이 끊어지지 않은 돼지의 목에서 선지를 받아서 피를 받아서 마시는 어른들의 모습 아직도 눈에 선한데요. 어떻게 그렇게 피를 드실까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피를 영양분으로 생각했던 한국 사람들과는 다르게 유대인들은 피 속에 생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만약 어떤 사람이 피를 자꾸 흘리면서 자꾸 흘린다면 그 사람은 생명을, 이 피가 생명이라고 생각했다고 했잖아요. 피를 흘린다는 것은 생명을 바깥에 버리는, 몸 밖으로 피를 버리는 것은 생명을 버리는 사람이 되고 자연스럽게 부정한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12년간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이 여인은 지금 한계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가족도 없고 재산도 없고 너무 아프고 지쳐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도 힘든데 사회적으로 부정하다고 피를 흘렸기 때문에, 부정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에 항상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아야만 했었습니다. 사람이 한계 상황에 처하게 되면 모든 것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마지막으로 하고자 하는 일들을 과감하게 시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근데 이 여인은 두 번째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용기를 내서 예수님께 다가갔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용기를 내서 예수님의 몸을 만지게 됩니다. 유대 사회에서 피 흘리는 여인은 사람들의 눈에 띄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보면 부정하다고 피하기 때문에 스스로 알아서 사람들 눈에 띄지 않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지금까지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보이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왔었습니다. 하지만 그 여인은 이제 용기를 내서 예수님께 다가갑니다. 보이지 않는 사람이 보이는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오늘 이 세상에도 이 여인처럼 보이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뜻을 펼치지 못해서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지 못하고 가족이나 마을에 갇혀서 격리되어서 살아가는 여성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장벽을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장벽과 차별과 한계에 갇혀있는 여성들을 기꺼이 만나주셨고 그들을 새로운 삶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복음이 처음 조선에 들어올 때 조선의 여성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계와 억압 속의 여성들은 자신의 이름은 없고 누구 집 딸로, 결혼 후에는 누구 댁으로, 자식을 낳은 후에는 누구의 어멈, 누구의 할멈으로 그렇게 불리며 살아야만 했었습니다. 이 이름 없음은 자신의 이름이 없이 누구의 엄마, 누구의 할머니, 누구의 자식으로 불렸던 것은, 이 이름 없음은 존재 없음을 의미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존재 없음의 여성들에게 여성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 창조하신 남성과 동일한 존재라는 이 존재 있음을 전해주던 이들이 있었는데 바로 감리교 여자 선교사님들이 있었습니다. 존재 없음으로 알고 살던 그 여성들에게 존재 있음을 얘기해주고 이름을 부여했던 분들이 바로 선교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이 김점동도 이름이 새 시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이름이 바뀌고 그들의 삶이 바뀐 이유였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서요. 이 존재 없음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사람들 사이에 가려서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라고 불리는 건장한 남성 12명이 예수님 주위를 에워싸고 있어서 그들을 뚫고 예수님께로 나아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은 용기를 내서 남자 제자들을 헤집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나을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옷에 마침내 손을 댑니다. 부정한 여인이 손을 대면 손을 댄 모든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이 덩달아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나주셨고 그 여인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안심하고 가라. 그리고 이 병에서 벗어나서 건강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가장 감동적인 장면 몇 장면을 고르라자면 이 장면도 꼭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여인의 존재를 인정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몸과 그리고 상처받은 영혼, 상처받은 마음을 치료해 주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여인의 병을 낫게 한 그 믿음, 예수님께서 그토록 칭찬하셨던 그 믿음, 그 여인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던 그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어떻게 그 믿음이 생겼을까요? 첫째로 그 여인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에 대하여 들음으로 인해 생겨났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들음으로 인해 생겨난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 여인이 예수님에 대하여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한두 번 들었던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 여인은 그동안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많은 기적들에 대해서 어떤 병이 낫고 어떤 기적이 일어났는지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소문 참 빠르죠. 이민사회에서도 뭐 하나 사건 터지면 소문이 그렇게 왜 이렇게 빨리 퍼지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에게 소문 들었겠죠.
아, 누구 병이 나았대, 어떤 말씀을 했대, 어떤 놀라운 일들을 했대, 이 예수라는 청년이 그랬대 하면서 소문이 들었겠죠. 그 얘기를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많은 내용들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전해 들었습니다. 처음 한두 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는 시큰둥했지만, 아이 뭐 그런 사람 여럿 있었으니까 지금까지 뭐 그런 사람 중에 하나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자꾸자꾸 들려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것이고, 마음속에 점점 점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싹이 나고 그 싹이 점점 점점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예수라는 사람이, 그 예수라는 청년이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는 메시아 구원자가 되심을, 자신을 고쳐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임을 굳게 믿게 됩니다. 바울은 이 원리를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말씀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특별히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나에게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말씀을 통해서 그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올해부터 성경 통독 캠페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약성경 통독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요. 매달 한 번씩 신약성경을 읽자고, 또 베다니 매일 양식에서도 매일매일 그날 읽을 분량을 저희가 보내드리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을 여러분들 통독하십시오. 외우십시오. 또 말씀을 설교를 들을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성경 공부를 못하지만 성경 공부에도 참여하시고 신앙서적도 읽고 또 많은 찬양, 오늘 황교수 집사님이 부르셨던 찬양 시편 25편도 시편 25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찬양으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곡조를 붙였지 않습니까? 찬양의 많은 찬양들이 대부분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기초로 찬양을 만듭니다. 찬양을 계속해서 듣고 우리가 같이 찬양을 할 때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앱으로 수없이 많은 말씀들을 들을 수도 있고 또 말씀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과 함께 하십시오. 그래야 믿음이 생깁니다. 내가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데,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데 내 믿음이 어떻게 자랄 수가 있겠습니까? 믿음은 저절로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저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굳게 믿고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을 많이 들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크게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둘째로 그 여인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여인의 간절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제목도 간절한 믿음을 회복하는데요. 이 여인과 같은 간절한 믿음을 우리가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간절한 믿음이 그 여인에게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제자들도 따랐지만 수많은 무리들이 함께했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에워싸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떠밀고 하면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몸과 부딪힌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만지고 밀치고 하면서 있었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만은 뒤에서 무리 가운데 끼어들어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몰래 손을 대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몸에서 능력이 나갔고 이 여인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무엇이 차이였을까요? 무엇이 이 무리들과 이 여인의 차이였을까요? 마가복음을 기록한 이 마가는 그것이 이 여인이 가졌던 간절한 믿음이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에게는 예수님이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무리들 사이를 힘을 다해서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간절한 마음으로 만졌던 겁니다. 이러한 그 여인의 간절한 믿음이, 이 여인의 간절한 믿음이 예수님의 능력과 기적을 일으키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간절한 믿음이 기적을 일으킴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러한 예를 얼마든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드림으로 사무엘을 아들로 얻을 수가 있었고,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림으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또한 히스기야는 죽음 앞에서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생명을 15년이나 연장받게 됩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을 여러 방법들 중에 하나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서 기적을 체험했던 모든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문제의 해결자이심을 믿고 다른 것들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오직 간절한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께만 매달렸던 믿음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기도가 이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라고 시편 62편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만이, 이것도 저것도 우리가 내가 바라볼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